안녕하세요, 역도요정입니다. 제가 드디어 헬로바벨 역도 클래스를 오픈했습니다. 짝짝짝짝. 처음으로 역도 하시는 분, 그리고 운동을 하다가 아, 계속 정체기다 하시는 분들, 내 자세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너무 헷갈리시는 분, 스쿼트와 데드리프트 기록은 높은데 그 기량에 비해서 역도의 중량이 낮으신 분들, 역도의 기초를 탄탄히 배우시고 싶은 분들은 사월 역도 클래스 강의 꼭 신청해주세요. 자, 그럼 헬로바벨 역도 클래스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!